우리는 보통 미니멀리즘 그러면 사계절 옷 하나씩만 남기고 다 버리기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니었어요. 우리 삶에서 중요한 점에 집중하고 중요하지 않은 거는 과감히 덜어내고 신경 쓰지 마라. 그냥 중요한 일만 해라. 긴 시간 동안이라도 걸려도 꼭 해보고 싶은 거, 이런 목표를 적어두세요. 어, 어떤 분들은 막 오십 평대 아파트 막 이렇게 적어두는데 뭐 좋습니다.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 조-, 좋은 거죠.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법의학교실의 유성호입니다. 혹시 버킷리스트라고 들어보셨어요? 버킷리스트는 살아가는 동안 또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경험과 이루고 싶은 것들을 적은 목록을 말합니다. 이게 제가 이제 어원을 좀 찾아보니까 이게 죽다는 원래 다이잖아요, 영어로. 근데 이제 구어체로 kick the bucket이라고 부른대요. 버킷이 바스켓, 이렇게 바케스, 바케스, 이게 옛날 발음인데. 이제 옛날에 중세시대 교수형을 처할 때 이렇게 베스, 머스킷 위에 사람을 올려놓고 이제 죽을 때 발로 뻥 차면 이게 하면 대롱대롱 좀 끔찍하지만 교수형 매달리게 되잖아요. 결국은 이렇게 버킷리스트 그러면 이 버킷을 차기 전에 내가 꼭 해야 될 일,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실질적으로 유명해지게 된 계기는 이천칠 년에 개봉된 영화 버킷리스트, 어, 혹시 아세요? 모건 프리먼이랑 잭 니콜슨이 나오는 영화인데요. 실제 이 작품, 이 영화가, 어, 뭐라고 해? 히트를 치면서 버킷리스트란 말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된 것 같아요. 이 영화를 잠깐만 말씀드리면, 이거 약간 스포가 될 수도 있는데 스포 안 드리게 말씀드릴게요. 이 영화는 잭 니콜슨이랑 모건 프리만, 여기서 잭 니콜슨은 정말 어마어마한 부자예요. 막 병원도 자기 소유로 막 가지고 체인이 있는데, 모건 프리만은 반대적으로 뭘까요? 착실한 그냥 이제 우리네 아버님 같은 열심히 자기 일을 해온 정비공. 원래 꿈은 젊었을 때는 철학 교수가 되고 싶었는데 생계를 짊어지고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었던 그냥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들. 근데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만나게 되냐? 둘 다 암에 걸리게 된 거야. 말기암. 그냥 우연히 병동에서 만났는데 이게 뭐 같은 병실에서 있-, 뭐 있다 보니까 뭐 얘기를 하다가 처음에는 안 맞을 거 아니에요. 뭐 어마어마한 부자와 평범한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같은 공통 주제, 이제 죽음이란 게 얼마 남지 않았고 마지막이니까 조금씩 조금씩 얘기를 하다 보니까 서로 뭐라 그럴까, 뭔가 약간의 공감대가 있는 상황에서 이 모건 프리먼이 리스트를 적고 있는 거야. 뭐냐? 아, 내가 원래 하-, 해보고 싶었던 거, 조금 더 오래 살았다면 하-, 해보고 싶은 걸 막 적은 걸 보고, 잭 니콜슨이 부자잖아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는 막 스카이다이빙 그런 것도 해보고 막 이집트도 가고 뭐 막 정말 다 해보는 거예요. 여행을 하면서 또 그냥 여행만 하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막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살아온 인생들을 쭉 보다 보니까 진정으로 제일 자기가 중요한 게 뭐냐, 진정한 버킷리스트가 뭐냐 봤더니 가족이랑 보내는 소중한 시간을 더 갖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그 모건 프리만은 가족과 함께 보내면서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고요. 또 잭 니콜슨은 딸이랑 관계가 안 좋았었는데 딸과 화해를 하고 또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 그들의 마지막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또 하나가 히말라야를 한번 등산해 보는 거예요. 암 환자한테는 사실 불가능한 걸 수도 있잖아요. 모건 프리만의 재와 잭 니콜슨의 재가 히말라야 산의 정상에. 근데 제가 다 얘기해 버렸네요. 토로 안 하려고 그랬는데. 버킷리스트란 개념을 대중화시킨 대표적 작품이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버킷리스트라면 뭐 이집트를 탐험하기, 뭐 버뮤다 삼각지대를 가기, 막 이렇게 액티비티가 뭔가 좀 뭐 동반돼야 되는가 아닌가. 사실 이 영화에서의 마지막 버킷리스트, 제일 중요한 버킷리스트는 가족이었어요, 사실은. 저는 근데 제가 이제 이런 버킷리스트를 쭉 오랫동안 보다 보니까 누군가 인터뷰할 때 이 버킷리스트 얘기할 때 귀를 쫑긋하고 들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를 보신 분이 한지민 씨랑 김혜자 씨 나오는 거 봤는데, 사실은 마음이 너무나 시린, 또 마음이 너무나 뭐라 그럴까? 이렇게 뭔가 댕하고 울리는 듯한 그런 마, 그런 걸 받았던 드라마였는데, 거기에 김혜자, 배우 김혜자 씨가 인터뷰를 했어요. 그 드라마 한 다음에 정말 행복하고 의미 있는 연기를 하는 게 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다 라고 밝혔어요. 그걸 보고 제가 어, 이분이 정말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이 하고 있는 일을 행복하고 여기에 의미를 부여하고 이런 게 버킷리스트구나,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됐고요. 또 박찬호 씨, 저 박찬호 경기를 실제로 미국 가서 본 적이 있습니다. 핫도그를 사러 갔다 왔더니 강판당해갖고, 이 박찬호 씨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예요. 근데 이분이 어, 내가 얻은 경험과 지식을 다음 세대에 전달하는 게 버킷리스트다, 이렇게 얘기한 걸 봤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아, 나도 이런 버킷리스트가 꼭 뭐 버뮤다 삼각지대, 뭐 서핑하기 뭐 이런 것 말고도 사실은 내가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어떤 것들을 설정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습니다. 저도 저만의 버킷리스트를 하나씩 만들어가고, 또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의미 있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이 버킷리스트 말고 또 제가 몇 년 전에 음, 읽은 책이 있는데 내가 죽은 후에 네가 해야 할 일이란 책이에요. 마음속에 약간의 울림이 있는 책이었는데요. 이게 사실은 저자가 딸을 위해 쓴 책이에요. 내가 어, 떠나게 되면 너무 슬퍼하지 말고 엄마가 가르쳐준, 가르쳐준 요리 레시피를 따라서 요리해 먹고, 그 다음에 돈은 어떻게 쓰고 하나하나, 어, 여러분 아마 친정 엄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하나 얘기해 준 책이에요. 근데 여기에 재미있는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어떤 얘기가 나오냐? 더킷리스트라는 게 나와요. 여러분, 버킷리스트는 제가 Kick the Bucket에서 나왔다라고 했잖아요. 또 버킷리스트라는 영화로 유명해졌고, 근데 이 더킷리스트는 이 책에서 유명해진 이야기인데요. 삶에서 굳이 안 해도 되는 일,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일, 또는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적어 놓으라는 거야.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어, 안 하면 좋잖아요. 저는 제 더킷리스트는 한 가지만 가르쳐 드릴게요. 못된 사람들과 같이 일하지 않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안 하고 싶어요. 신경 쓰고 싶지 않고 굳이 하고 싶지 않아요. 네. 하나만 더 말씀드릴까요? 자기 혐오예요. 이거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굳이 해야 되나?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아유 바보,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이거는 제 더킷리스트에 있어서 절대로 혐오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쓰담쓰담해요. 아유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네. 어, 저 말고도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거 내재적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실천을 못할 뿐이에요. 근데 뭐 유명한 분 얘기를 조금 하자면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단순함, 집중, 이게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은 거는 과감히 덜어내고 신경 쓰지 마라. 그냥 중요한 일만 해라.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있었어요. 즉 정확히는 뭐라고 그랬냐면 할 일을 선택할 때 중요한 몇 가지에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신경 쓰지 마라. 무슨 말이냐? 사실 여기서 신경 쓰지 마라라는 게 사실은 더킷리스트와도 좀 일맥상통하고요. 여러분 혹시 미니멀리즘이란 말 아세요? 이 개념이 사실은 조슈아 필즈 밀번 그리고 라이언 니코디머스라는 분이 쓴 미니멀리즘이란 책에서 유래된 말인데요. 여러분 미니멀리즘 그러면 어때요? 집안에 있는 가구 다 갖다 버리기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은 미니멀리즘이라는 게 내 삶에서 과하다고 느끼는 거를 제거하고 정말 중요한 거에 집중을 하고 그럼으로써 자유를 그리고 행복을 그리고 충만함을 얻는 거를 미니멀리즘이라고 해요. 처음 미니멀리즘이라는 얘기를 하신 분들, 이 두, 두 저자에 의하면 그런 의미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미니멀리즘 그러면 사계절 옷 하나씩만 남기고 다 버리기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니었어요.
이것도 더킷리스트와 같아요. 어, 어떤 맥락에서 보면 우리 삶에서 중요한 점에 집중하고 다른 것들, 다른 것들 신경 쓰고 싶지 않은 거, 내가 싫은 거, 나의 자유를 망치는 거, 이런 것들은 한 번에 제거는 못하죠. 싫은 사람이랑 일하고 싶지 않다고 당장 직장을 그만둔 건 사실 너무나 바보 같은 짓이잖아요. 현실에 기반하게 내가 이것들을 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안 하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사실 그 사람을 좋아하게 되면 제일 좋은데 그러기 어렵다면 여러 가지 준비를 하는 거, 더킷리스트를 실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 건가를 현실적으로 준비하는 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워렌 버핏의 삶의 태도나 미니멀리즘은 모두 더킷리스트의 개념과 유사하고, 즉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고 본질에 집중하는 삶의 방식을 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버킷 그리고 더킷 이 두 리스트를 어떻게 조화롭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에서 진정 중요한 게 무엇인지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버킷리스트를 작성해보고 우리가 반드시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 긴 시간 동안이라도 걸려도 꼭 해보고 싶은 거, 이런 목표를 적어두세요. 어, 어떤 분들은 막 오십 평대 아파트 막 이렇게 적어두는데 뭐 좋습니다. 개인의 가치관에 따라 좋은 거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본인한테 너무 압박을 주지 않도록 어떻게 해요? 더킷리스트도 적는 거예요. 불필요한 거, 하고 싶지 않은 거. 이거를 뭐라 그럴까? 버킷과 더킷리스트가 상호 보완적이고 어떻게 보면 서로 도와줘갖고 내가 굳이 신경 쓰지 않는 거, 충만을 방해하는 것들, 다만 버킷리스트에서 또 적어놓으면서 이 목표와 이 불필요한 거 요소의 제거를 함께 가져가는 거죠. 예를 들어 항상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을 더킷리스트에 적고 대신 새로운 경험을 두려워하지 않기를 버킷리스트에 적으면 어떻게 될까요? 새로운 경험을 할 때 어, 내가 왜 이렇게 못했지라고 자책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당연히 못할 수밖에 없어요. 처음 해보는 걸 어떻게 잘해요? 누구나 다 못합니다. 완벽해야 한다는 걸 더킷리스트에 적었다면 과감하게 이건 하고 싶지 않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우리의 삶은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우리의 목표 또는 우리의 마음 또는 우리의 충족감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부터 자신의 삶에 꼭 해보고 싶은 일들과 하면 후회할 일들을 목록을 정리해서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휴대전화에 적어서 메모로 봐도 되고요. 아니면 마음속 깊은 곳에 아로새겨서 내 삶을 조금 더 행복하게 만들면 어떨까 싶습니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은 어, 손녀, 나 딸이 없잖아. 그래서 손녀와 함께 여행 가기예요. 우리 아들 결혼을 해야 된다는, 정신적으로는 보다 성숙한 인간이 됐으면, 그러니까 모든 일에 화를 어, 내지 않고 내 자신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마치 부다, 어, 고타마 싯다르타 같은 마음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게 내 버킷리스트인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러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